안녕하세요, 노로입니다. 아, 오늘 또 산에 왔습니다. 아, 오늘 이곳 산은 아, 영하 십육 도고요. 바람이 안 불어서 포근합니다. 바람이 안 불어서 아, 정말 좋고요. 아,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아, 전나무들이 상당히 많이 있고요. 곳곳에 이제 분비나무도 하나 둘 보이고, 음, 사슬이나무 같은 것도 보이고 하네요. 음, 이곳을 이제 따라서 한번 천천히 올라갔다 그러고 한번 내려오려고 합니다. 아, 바람만 안 불어도 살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산속은 너무 고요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 눈이 뭉쳐지지가 않아가지고 미끄럽네요. 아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동물이 지나다녔네요. 아, 크다. 앞에 전나무들 엄청 커요. 아, 이 벌나무들 보세요. 위에 부러지고 <laughs> 저 커다란 것들이 다 벌나무입니다. 여 뒤에도 그렇고요. 야, 근데 벌나무들 부러진 게 상당히 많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엄청나게 큰 사슬나무가 이렇게 뿌리쳐 넘어갔어요. 아, 이거 보세요. 이 작은 아, 말굽버섯 보세요. 아, 예쁘다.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잖아요. 그쵸? 이 녀석은 너무 어려서 그냥 둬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래도 이거 성장이 다 된 거예요. 아, 주변에 아, 나무들도 많고, 아, 이게 사슬의 나무 보세요. 하, 오래전에 여기서 이렇게 아, 상추기를 놔가지고요, 여기서 수액을 받던 겁니다. 아, 사슬의 나무 수액도요, 고로쇠만큼 어, 좋습니다. 고로쇠보다 어떻게 보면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아유, 오랜 세월 참 고생하고 살아온 흔적이 보이네요. 그쵸? 아유, 그래도 꿋꿋하게 이렇게 살아갑니다.
야, 정말로 이 굴에, 이 골짜기에 온통 벌나무입니다. 이 키가 큰 것들은요 다 벌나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다 벌나무입니다. 주변에 저 아래까지 해서, 와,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 벌나무들이. 후, 진짜 벌나무 많네. 제가 벌나무 봐온 것 중에서 아마 두 번째로 많은 것 같아요. 인제 쪽에 한 군데 그렇게 많더니 거기는 빽빽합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뜨문뜨문뜨문 해가지고 이 골 전체가 저기까지 해가지고 전체가 다 저기 벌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요. 산책로 진짜 많습니다. 여기도. 아, 제법 깊어졌네요. 산속의 새들이 아, 먹이를 먹으려고 엄청들 날아다니네요. 지금 눈이 와서 먹을 게 부족해요. 아, 계속 가도 가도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고요. 아, 여기 능선 하나 넘어가야 좀, 어, 새로운 환경이 아마 보일 겁니다. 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아, 소나무 잔나비 걸상버섯이 유생이 나오는데 커요. 크고 여 위에도 하나 있고 저 위에도 있는데 애들이 크네요. 녀석들 아주 크게 잘 자라는데요. 아, 깨끗합니다. 아, 아, 그쵸. 아, 유생인데도 커요. 산이, 산이 높아지면서 아, 눈도 상당히 많이 쌓여 있고요. 아, 이거 보세요. 이 만병초들이 추워가지고 잎을 잔뜩 이렇게 오므리고 있어요. 이 거대한 전나무가 쓰러졌고 전나무에 이렇게 어린 소나무 잣나무 버섯 유생들이 자라고 있네요. 어디 한번 봐볼까요? 여기는, 아유, 이거 보세요. 여기들도 이렇게 자라고요. 이곳 산은 소나무 잣나무 버섯들이 제법 많이 있네요. 그 외에 다른 버섯들은 아직 보이지도 않고요. 아, 큰 거에 비해서 너무 빈약해요, 이 자라나는 잣나무 버섯들이. 아, 하늘 좋다, 예뻐요 너무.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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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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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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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 그래, 아유, 그래, 그래, 일로, 자, 일로, 일로, 싸우지 말고, 자, 일로 와, 일로 와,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싸우지 말고 와. 그래, 가져가, 빨리 가져가야 돼. 자, 가져가. 어? 에이, 너 뺏겼잖아, 또. 줄게, 잠깐 기다려, 줄게, 줄게. 잠깐 기다려, 빵 줄게. 자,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 어, 뺏기지 말고 가져가. 어이, 가져가. 가져가. 그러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또 뺏기잖아, 이 녀석아. 곤줄이. 어, 어, 곤줄이 일로 와. 자, 가져가, 이제 너도. 그렇지. 아이고, 곤줄이 또 왔어. 자, 일로 와. 일로 와, 곤줄이. 일로 와. 응, 가져가. 가져가, 괜찮아. 응, 자, 일로 와, 곤줄. 곤줄아, 일로 와. 곤줄, 일로 와. 일로 와, 곤줄. 자, 이거 먹어, 이렇게. 일로 와. 일로 와, 애기들. 애기들아, 일로 와. 오늘 목표로 한 곳에 왔습니다. 이곳은 양지 쪽이고요. 아, 그래도 다양한 나무들이 어, 서식을 하고 있어요. 아, 제가 오늘 목표로 삼고 온 이 자작나무들이요, 이곳에서는 이렇게 많고요. 아, 그리고 분비나무들도 있고 합니다. 이런 데서 분비나무들도 있고 하고요. 자, 여기서 한번 천천히 한번 살피면서 다녀보면서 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연 얼마나 어떤 버섯들이 보여질지 모르겠는데 한번 천천히 찾아볼게요. 이곳의 산에서는요, 유독 이렇게 아, 개회나무, 편상황 버섯들이 많이 자라요. 이렇게 개상황, 편상황 버섯들이 아, 이 산에서는 많이 자랍니다. 보시면 이렇게 계속 있죠? 음. 하, 단단히 붙어서 못 따고 그냥 두고 가겠습니다. 이게 뭐냐? 와, 대박 대박. 석이버섯 엄청 많네요. 와, 석이버섯이 커요 다. 어? 이거 봐요. 와, 가만히 있어봐. 석이버섯을 좀 채취해 가야 되겠는데요. <gasps> 대땅. 와. <laughs> 대땅이란 말을 잘 쓰죠. 제가 되게 많이 했네요. 저 위까지 해서. 와, 석이버섯 좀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음, 저 위쪽까지 해가지고요. 아, 많다. 좀 해갈게요. 석이버섯들이 크기가 제법 좋습니다. 음, 쫙 있는데요. 와, 크다. 쉬어지네. 와, 잘 풀어진다.
장갑이, 장갑이 없네. 에이. 지금 보시면, 아, 이게 벚나무입니다. 벚나무인데 벚나무 부러진 데서 이렇게 소나무 잔나비 걸상버섯이 자라고 있습니다. 소나무 잔나비 버섯도 어, 침엽수에서 자란다 이렇게 하셨는데 종종 이렇게 벚나무에서 자라는 것들도 있습니다. 벚나무에서도 자라고 또 표고버섯 같은 경우에도 활엽수에만 자란다 그러는데 어, 전나무에서도 가끔가다 자라요. 침엽수에서도요. 이거 보세요. 분비 상황버섯이 이렇게 자라는 게 있습니다. 음, 여기도 있고요. 음, 음. 요 아래도 어, 커다란 분비 상황버섯이 이렇게 있습니다. 야, 오랜만에 분비 상황버섯을 또 이렇게 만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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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자. 또 자라나는 데는 없고, 여기 이렇게 어린 유생은 하나 있네요. <laughs> 음, 괜찮네.
괜찮습니다. 이거 어, 채취가 가능한 그런 분비 상황버섯입니다. 크기가. 아, 저기 보세요. 지금 분비 상황버섯 괜찮은 게 하나 달려있네, 이렇게. 야, 근데 이거 높아서 아, 올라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고민입니다. 그냥 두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괜히 위험하게 올라가는요, 크더라도 그냥 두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까운 마음은 드는데요. 지금 올라가려면은 이, 이 뭐라 그래요, 달에 덩크를 다 제거하고, 아유 귀찮아요. 안 하는 게 나아요. 그죠? 이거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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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전 저 아래서 이 분비나무 하나가 부러져 가지고요. 이게 하, 분비 상황버섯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열심히 올라왔더니 이런 소나무 잣나무 버섯이네요. 아이고, 힘들게 왔는데, 힘들게 올라왔는데. <laughs> 아휴, 아휴. 제법 눈이 쌓였어요, 여기는. 오, 깊다. 어. 이거 보니까는 상황버섯이 아, 자라다가 죽어버렸네요. 왜 그러냐면 이 나무도 이제 더 이상의 아, 양분을 줄 수 없을 그런 상태까지 잘 되다 보니까 더 이상 영양분을 갖다가 흡수를 못해서 그럽니다. 눈도 이제 제법 쌓여 가지고요. 아, 겨울산 다 와요. 겨울산 닫고 어디로 가야 될까? 아이고, 어디로 가야 되나 고민되네요. 이렇게 분비나무가 부러졌어요. 그리고 아, 크진 않지만은 아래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분비상황버섯 유생이 하나 자라고 있습니다. 하, 이게 무럭무럭 자랐으면 좋겠어요. 아, 높이 올라왔더니 바람이 좀 부는데, 아, 이 정도 바람은 괜찮아요. 이 정도 바람은 괜찮고요. 아, 오히려 오늘 같은 날은 좀 시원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바람이. 들어오다 들어오다 보니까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아, 이제 여기서 돌아가서 아, 내려가면서 봐야 되겠어요. 더 이상 가면은 좀 무리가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자작나무들은 많은데 보이는 건 없어요. 부러진 자작나무도 많고 분비나무도 부러진 것들도 있고 하는데 보이는 건 없네요. 마가목 좀 보세요. 좀 이따가 마가목 가지들 좀, 좀 잘라가야 되겠어요. 아, 깨끗하다 마가목들이. 올라온 길을 향해서 다시 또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 눈이 제법 많이 왔어요. 많이 왔고 많이 쌓였고 다시 가야죠.
아, 이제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아, 분비상황버섯들 유생들만 보고요. 아, 누군가가 분비상황버섯 따는, 어, 따겠다고 나무를 잘라놓은 거 그런 거나 보고 왔어요. 오늘 어, 그렇게 뭐 다른 거 볼 수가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사람들이 다녔던 곳이고요. 한두 번 다녔던 곳이 아니라고요. 여러 번 다녔던 곳이고, 어, 오늘은 이렇게 내려가고 내일은 또 따, 어, 요 옆에 옆으로 해가지고 한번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지금 해는 넘어가고 있고요. 자, 서둘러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